안녕하세요, 쭈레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뉴페이스 개봉기인데 날짜를 확인해보니까 그렇게 오랜만은 아니더라고요. 그래도 이번 회사 인형은 굉장히 오랜만에 증식하는 것 같아요. 사실 3월 말 4월 초 동안 좀 유난히 지치고 스트레스가 심한 일들이 있었는데 그래서 더더욱 힐링 요정이 간절하던 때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구함글을 올렸는데 정말 연락이 와서 구하게 되었어요. 사기당했던 경험 때문에 판매자님을 좀 귀찮게 했었는데 이해해주시고 응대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덤으로 주신 듯한 머리핀, 그리고 에어캡으로 꼼꼼하게 포장을 해주셔서 에어캡을 제거하는 부분은 살짝 배속을 할게요. 추가 구매한 손파츠인데 저는 애교손 하나만 샀는데 손파츠 3종을 보내주셨어요. 그리고 이것도 추가로 구매한 마코의 오주주얼 안구.
안 보일 것 같아. 역시 그래도 잘 안 보인다. 팔찌, 머리핀, 마카롱, 소품. 자, 이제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개봉을 하면 반가운 치카비의 토끼 강보가.
짜잔.
제가 구매한 인형은 치카비 밀크 세라 타입이에요. 밀크스킨의 27cm 바디, 그리고 애교손으로 맞춰주고 싶었는데 제법 까다로운 조건이었음에도 조건에 맞는 세라를 딱 구할 수 있었습니다.
무슨 파츠지? 아, 맞아.
강보 속 세라는 마주잡은 손파츠를 끼고 있는 상태.
짜잔, 세라 타입입니다.
크고 동글동글한 눈에 웃고 있는 입매가 매력적인 세라 타입. 디폴 메이크업도 깨끗하지만 목이 덜렁거려서 보니 목 킵스가 없더라고요.
목이 덜렁거려서 킵스를 해주고 안구도 껴주고 오겠습니다.
안구가 잘 안 보이지만 안구를 껴주고 왔답니다. 세라에게 껴준 안구는 사도레 베이직 14번 갈색 안구예요. 본체랑 같이 구매한 마코 안구는 미래에 다른 인형에게 껴주고 싶어서 킵! 그리고 킵스 파츠도 꼬물꼬물 착용해봅시다.
저번 리나슈슈 크림 개봉기 때 킵스 파츠 구매한 게 있어서 다행이었어요. 사실 세라는 치카비 샵사로는 크게 와닿지 않았던 타입이었는데 다른 분들의 생활사진을 보다가 스며들어서 구매하게 되었어요. 세라를 구했던 시기가 힘들었던 때라 웃고 있는 인형을 갖고 싶기도 했고 이제 손파츠를 애교손으로 갈아봅시다.
애교손, 애교손. 왜 안 빠져? 이야, 이야! 됐다. 왜 안 끼워져? 무서워. 됐다. 애교손.
루나블랑에 갔을 때 새 옷을 입히고 사진을 찍어보았답니다. 세라의 이름은 아직 고민이에요. 생각해둔 이름이 있긴 하지만 조금 더 세라를 찍어보고 정하고 싶은 마음. 같이 입힌 해피베이비 파르페 드레스가 디폴트 마냥 잘 어울리죠? 핑크핑크한 볼 때문인지 핑크색이 유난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럼 세라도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